조선 최악의 무능한 왕은 누구일까? 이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저없이 대답한다. 바로 선조다. 임진왜란이라는 국가적 재앙을 불러온 무능한 군주. 전쟁이 터지자 도성을 버리고 도망친 비겁한 왕. 그렇게 선조는 역사에 기록됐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다. 선조 시대에는 유독 뛰어난 인물들이 많았다는 것이다. 이순신, 유성룡, 광해군, 그리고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까지. 무능한 왕의 곁에 왜 이렇게 많은 영웅들이 모여 있었을까? 혹시 선조는 단순히 무능해서가 아니라 다른 이유로 실패한 것은 아니었을까? 권력의 정점에 선 사람에게도 콤플렉스가 있다. 아니, 오히려 정점에 설수록 그 열등감은 더 깊고 날카로워진다. 선조가 무너진 이유는 자질과 능력의 부족이 아니었다. 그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불안과 질투, 그 콤플렉스가 조선을 무너뜨렸다. 그 첫 번째 이야기, 아들 광해군에 대한 두려움에서 시작된다. 계속해서 선조왕의 콤플렉스 본편, 심리학적 분석으로 풀어보는 역사 드라마 조선왕조심록에서 만나보세요.